프랭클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편지가 와 있습니다. 제가 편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팔십사 세의 독신 남자로 장성한 아들 두 명이 있고 소셜 시큐리티로 월 이천사백 불을 받고 있습니다. 모기지가 없는 집에 살면서 심한 만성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지극한 정성으로 나를 돌봐준 젊은 독신 home care 하시는 여자분이 있는데 내가 죽을 때에 소셜 시큐리티와 이 집을 이분에게 유산으로 남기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이런 내용인데요.
예, 생각은 참 좋습니다.
네.
두 가지 질문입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Social Security를 유산으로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느냐.
네. 네.
또 한 가지는 집을 유산으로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느냐.
네. 네.
그 두 가지 문제입니다.
그렇죠.
Social Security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렇죠. 네.
이분은 이제 지금 혼자 사시면서 팔십사 세의 남자분인데 Social Security를 이천사백 불을 타고 계시네요.
네.
상당히 고소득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네.
그리고 이제 집을 가지고 어, 사시는데 이제 home care를 장기적으로 해주는 분이 고마운 거죠.
고마워서, 네.
예, 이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제가 공직에 있을 때도 이런 상담을 많이 했는데 유대인들이나 이런 돈 많은 사람들 있죠.
네. 네. 네.
이런 사람들이 그 home care, home aide들이 아주 거의 뭐 수십 년을 이렇게 정성으로 돌봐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 사람들한테 증여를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를 봤는데요.
네. 네.
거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Social Security는 우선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내가 Social Security tax를 낸 내 돈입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나 그 Social Security 돈을 정부가 가지고 있고 정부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내 돈이지만은 내가 권리를 가지고 내가 소유하는 돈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음, 네.
무슨 얘기냐면은 Social Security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줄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아.
없어요.
네.
예. 다만 자기가 사는 동안 죽을 때까지 내가 낸 세금 액수만큼 내가 타는 거죠.
내가 가지고 오는 거죠. 네.
또 예외적인 게 있습니다.
네.
가족에게 Social Security 혜택을 줄 수 있는 길은 두 부부가 살 경우에 두 부부가 살 경우에 한쪽이 크레딧이 없으면은 그 크레딧 있는 사람의 오십 퍼센트를 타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것도 가족에게 주는 혜택입니다.
네.
또는 두 부부가 살다가 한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두 분의 소셜 시큐리티 중에 높은 액수를 미망인이 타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것도 가족에게 주는 혜택입니다.
네.
또 한 가지는 십팔 세 미만 자녀들이, 자녀들이 그 미망인이 care에 살고 있을 때는 돌아가신 분의 소셜 시큐리티 혜택이 그 십팔 세 미만 아이에게 일부가 갑니다.
네. 예. 네. 네. 일부가 네.
예. 그러니까 자녀들에게도 혜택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녀들에게도 트랜스퍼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미망인에게는 물론이고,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한테 소셜 시큐리티를 증여하는 거는 안 됩니다.
네. 아, 줄 수가 없나요? 음. 음. 네.
예, 이 케이스의 경우는, 이분 질문한 경우는 만약에 그 home care, home aide가 싱글 여자라고 그러니까 법적으로 결혼을 하게 되면은, 결혼을 하게 되면은 돌아가신 분의 소셜 시큐리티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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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돌아가신 분의 소셜 시큐리티 받으려면은 십 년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 기간이 있어야 되죠. 네.
네, 이것도 문제고 또 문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결혼 같은 방법으로는 소셜 시큐리티를 지금 누구나 다 받을 수가 있는 게 아니다.
네. 예.
예, 이것을 알아두시고, 다만 본인이 살아있는 동안에, 살아있는 동안에 그 이십사 시간 계속 caregiving을 해주는 사람에게는, 그 caregiver에게는 소셜 시큐리티 액수에서 그 caregiver에게 그 수고한 페이를 할 수 있는 제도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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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소셜 시큐리티에 이제 신고를 하고 해서 arrange를 하면 되는데요.
아. 네.
이제 본인이 살아있을 때 그걸 다 arrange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소셜 시큐리티를 그 부인에게, home aide에게 주는 것은 어렵습니다.
네. 안 된다. 네. 이거 인제 home health aide한테 돈을 줄 때도 arrange를 해서 Social Security Office에다 연락을 해서 줄 때도 뭐 액수가 그러니까 무한정으로 줄 수 있는 게 아닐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거는 이제 그 home aide에게 하루 얼마씩 또는 한 시간에 얼마씩 pay하는 데 대한 액수가 되겠죠.
음. 그렇죠. 네.
그, 그것이 이제 소셜 시큐리티 액수에 해당이 되면은 arrange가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예외적인 일이에요.
네. 네.
네.
문제.
왜냐하면 그런 법들이요, 사람들이 노후가 되면은 독신이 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care도 못하고 재산 핸들도 못하고, 이럴 경우에 이제 home aide로 들어온 사람들이 그 핸들을 해주고 이렇게 care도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네. 많이 있죠.
근데 이런 분들에게 이제 자기가 상관하지 않더라도 정부 소셜 시큐리티에서 바로 그 사람에게 페이를 해줄 수 있는, 전액을 다 주는 게 아니고 그 수고한 액수 해당되는 것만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되는 있습니다.
<laughs> 음. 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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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집을 주고 싶다고 그랬지 않았어요?
집을 주고 싶다.
네, 그거는 쉽습니다.
네. 아. <laughs>
그거는 유서에 유산으로 남겨버리면 됩니다.
아.
유산으로 지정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유서에 지정을 하고 그 이제 유서를 작성할 때 이제 변호사 입회에 작성해가지고 그 변호사가 그걸 나중에 이제 집행을 하면 되거든요.
네.
집행을 하는 거니까 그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장성한 두 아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게. 두아 그러게요.
예.
예.
이 두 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와 달려 있습니다.
네.
두 아들이 아버지 유산에 대해서 자기들이 이렇게 저렇게 할 권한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나 이제 집을 살 때 뭐 관여했다든지 뭐 이해관계가 서로 있는 집이면은 당연히 관심을 갖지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이 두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음. 보통 그 장성한 아들 두 명이 있는데 아버님이 그냥 이분한테 인제 주고 싶어서 아들한테 얘기하지 않고 변호사만을 불러서 유언서를 작성을 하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고 나니까 인제 그렇게 이렇게 하셨다. 그 그래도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아들로서는 초이스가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이는 건데 도의적으로 생각하면 좀 인제 또 충격이 좀 있겠죠, 문제가.
그러면, 예, 예.
네.
소셜 시큐리티도 자녀들에게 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이천사 년도에 그 조지 부시 대통령이 소셜 시큐리티가 죽고 나면은 자녀들한테 증여될 수 있도록 하는 법을 만들자 하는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그런가요? <laughs> 네.
해가지고 지금 바로 이 케이스에 해당되는 거죠.
그렇죠.
제안을 했다가 논란 끝에 결국 시행이 안 돼버렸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그렇게 아시고 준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